예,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구호를 치겠습니다. 이재명은 가짜다! 가짜를 끌어내리자!
가짜를 끌어내자!
이재명은 가짜다!
이재명은 가짜다!
가짜는 방빼!
가짜는 방빼!
이재명은 가짜다!
이재명은 가짜다!
가짜는 내려와!
가짜는 내려와!
예, 조금 전에 동작에 있는 나경원 의원을 직접 만나고 왔습니다.
화이팅!
예, 나경원 의원에게 서울시 교육감 가짜 그래프, 부산시 교육감 가짜 그래프, 그 다음에 김문수 간지 그래프, 그 다음에 나경원 본인이 작년에 했던 그래프 8장을 다 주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밟고 있는 가짜 국회의원 50명 명단도 다 주고 왔습니다. 나경원을 깜짝 놀라서 그래프 보고 본인 선거구에서 7개 지역구에서 본투표에서 다 이겼는데 사전투표에서 4개구가 졌어. 본인은 놀랬겠지, 그렇죠? 예, 다 이겨요. 근데 본인 사전투표에서 4개구에 졌어. 그래프를 보더니 깜짝 놀래. 그러니까 본인이 말했습니다. 사전투표 문제가 많다. 반드시 사전투표 없애야 된다. 그 다음에 저희들 말했던 김민수 최고위원도 말한 거를 너무너무 잘 알고 있다. 그래서 본인도 안답니다. 지금 현재 김민수 최고위원이 말한 거를 사전투표 없애는 이거를 국회에서 절대로 안 되니까 저희와 같이 아스팔트에 싸우자고 제가 제안하고 왔습니다. 예, 왜냐하면 우파 국민들이 62%, 좌파가 38%입니다. 아스팔트와 싸우면 반드시 사전투표 없어질 거라고 제가 강조했고, 본인이 대신 아스팔트에 싸워줘 고맙다고 나와서 악수까지 해줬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지금 이제 오늘 연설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슬로건을 붙었는데 허철훈 사무총장이 사전투표 때 선거망하고 인터넷망이 연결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이 자체로 선관위 이 새끼들은 범죄 집단이고 사기 집단이고 해체돼야 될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허철훈 너는 밝혀야 됩니다. 이놈이 현재 사무총장이야. 이놈이 작년 국회의원 선거 서울시 교육감, 부산시 교육감, 6.3 대선을 직접 지휘했던 이놈이 가짜 대통령 만들었기 때문에 이번에 승진해가지고 사무총장입니다. 이놈이 바로 주범입니다. 그렇죠? 허철훈 사형! 허철훈 사형! 허철훈, 너는 분명히 밝혀줄게. 선거망과 인터넷망을 지시한 놈이 누구냐 말이야.
허철훈 너가 지시했어? 아니면 노태악이 지시했어? 지시해놓은 밝혀가지고 반드시 사형시켜야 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 다음에 선거망과 인터넷망을 연결해 놓으면 누구야? 선관위 전산실에 근무하는 공무원입니다. 공무원. 그렇죠? 이 새끼도 밝혀가지고 무조건 다 사형시켜봐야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오늘 제가 나경원한테 얘기했습니다. 허철훈 이놈이 선거망과 인터넷망에 사전투표에 연결됐기 때문에 사전투표 조작된 걸 제가 나경원 당신을 다 오늘 보여줬다. 장전 박사하고 생명 거는데 사전투표할 때 강남구에서 사전투표한 사람이 12만 8,617명이다. 그 사람들이 정말 강남에 다 살면 장전 박사 그다 죽겠다고 얘기했습니다.
파이팅!
그 대신에 12만 8,617명 강남구에 안 살아. 그러면 허철훈부터 노태악, 선관위 이때까지 모든 음모론 놈들도 다 죽어야 되죠. 그래서 나경원한테 부탁했습니다. 다른 거 다 빼고 6월 3일에 강남구에 사전투표한 12만 8,617명을 공개해서 우리 조사하자. 조사하면 하루면 되죠, 하루. 여기는 뭐 공부 잘하고 못하고 남녀노소 할 필요 없습니다. 앉아가지고 전화만 하면 돼. 당신 정말 강남구 대치동에 사느냐 안 사느냐. 안 산다 그러면 나라 다 뒤집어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그 이유가 뭐냐? 선거망과 인터넷망 연결됐기 때문에 이놈들이 사전투표에서 가짜 대통령한테 사전투표도 무려 여기 써있죠. 570만 표를 조작했어. 570만 표. 우리는 570만 표 조작 놔두고 강남구 12만 8,617만 조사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가지고 강남구에 제가 생각할 때 확실합니다. 5만 명은 강남구에 안 살아. 그러면 조갑제 영감 너 나와서 나랑 같이 딱 독약 먹고 막 죽어. 네가 죽든 내가 죽든. 그거를 누가냐? 지금 사무총장 자기가 할 수 있으니까 장박사 전사실에 같이 가서 선거정보 이렇게 하고 12만 8,610명 명단 내놔. 그래갖고 여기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 다 전화하면 되죠. 강남에 살아 안 살아? 안 산다. 그러면 대한민국 끝나는 거야. 그렇죠? 예, 이거를 요번에 사무총장이 본인이 직접 얘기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 엄마가 자기가 말했으면 이걸 근거로 이때 이제 되면은 선관위 해체고 나발이고 몽당 다 죽여버려야 돼, 이 새끼를. 왜냐? 이놈들이 대한민국 주권을 팔아먹은 매국노들입니다. 매국노. 그렇죠? 나라를 팔아먹은 매국노들 이 새끼를 다 죽여야 되죠. 예, 그 근거는 뭐냐? 선거망과 인터넷망 연결됐어. 연결하라고 주시한 놈, 연결한 놈, 그 결과가 570만 표 조작했고 다 하지 말고 강남구 12만 8,617명 하면 되죠.
우리 반드시 우리 성공시켜가지고 나라 뒤엎어가지고 가짜 대통령 몰아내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 계속 나경원 의원도 아마 제가 분명히 저한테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대신 싸워줘 고맙다고 나와서까지 인사했습니다. 자, 나경원, 국민의힘, 김민수 모두 아스팔트로 나와라!
나와라!
아스팔트로 나와 싸우자!
싸우자!
아스팔트로 나와라!
나와라!
감사합니다.